가수 영탁의 정상적인 팬 한 분이 비정상적인 팬분들에게 올린 글입니다. 가수 영탁 영상에 댓글로 올려진 글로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규가 영탁 죽이려 하는 것인데 영탁 팬이란 분들 마인드가 더 심각해 보여요. 지금 영탁 죽이려 하는 게 이재규인 것을 다 아는 사실인데 왜 영탁 찐팬들은 모르는 것일까요? 이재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멍청한 인간인 것을, 그리고 스스로 망하기만을 기다리는 실정임에도 찐팬들이 영탁을 사랑한다면 진짜가 뭔지 빨리 알아차리고 영탁을 수렁으로 끌고 들어갈 것이 아니라 빨리 데리고 나와야 하는 것인데 왜 국민들이 영탁을 더 싫어하게 만드는지, 사실이든 거짓이든 가장 큰 피해가 영탁에게 치명적으로 다가온다는 것을 모르는 것인지. 영탁은 일반인 아니고 연예인이어서 이미지로 먹고 사는 직업임에도 영탁도 참 복이 없는 것 같아요. 영탁 광고주들이 좋아할까요? 팬분들 영탁 브랜드 평판 좀 생각하세요. 저 영탁 팬이라서 배신 쪽 아니에요. 예천 양조건만으로도 광고주한테는 치명상임에도 사재기 타이틀은 방송 출연 치명타이고 방울뱀 표현은 대한민국 정서에 말 안 해도 알겠죠? 연예인은 브랜드 평판 가지고 살아가는 직업군이에요. 몇 분의 찐팬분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제발 찐팬분들 영탁을 자꾸 수렁으로 밀고 가지 마세요. 제발 이성적으로 생각하세요. 영탁은 싱어송 가수예요. 본인 곡이 아무리 좋아도 국민들은 저 곡 돈 주고 산 것 아니겠지? 먼저 색안경 쓴다는 거 모르시나요? 무조건 안티라고 욕하면서 악담으로 치부하여 여기저기 악플로 도배하면서 그게 가수한테 가는 것이라는 거 알고 계시는 거죠? 소속사나 가수가 모자라서 기자, 방송국 PD들한테 아부하고 무조건 90도 인사하는 게 모자라서 그러는 줄 아시나요? 잘났어도 숙여야 하는 게 있어요. 못나서 숙이는 게 아닙니다. 학교 선생님들에게 이재용이 인사하고 학교 방침 따르겠어요? 조금 문제 생기면 부모들은 젊은 교사한테 간혹은 무릎까지 꿇고 앉아서 사과해요. 그런데 증거가 나와서 법으로 잘못 받았으면 사과하고 조심해야 하는 찐팬들은 여기저기 무조건 악담으로 도배하고 대표란 자는 씨알도 안 먹히는 말로 언론 플레이나 하고 있고, 좋게 보고 이해하는 사람들도 하나둘씩 돌아서는 것 이번 브랜드 평판 가보세요. 항상 이찬원 뒤에 있었고 탑10에 있었어요. 이번 달에 아예 후보에도 없어요. 저번 달에 10위인가 했어요. 또 거기 가서도 욕하실 건가요? 묻고 싶네요. 주변 사람들이 자꾸 들어와도 될까 말까인데 자꾸 거부 반응하게 만들어서 무슨 도움이 되려고 하는 건지 전 이해가 안 되네요. 저도 시원한 가창력과 능력 때문에 너무 좋아했어요. 지금도 좋아해요. 예천 양조 때는 팬들이 아티스트 케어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MBC 실화 탐사대 보고 아, 세상에 잡힐 매버 보고 알았어요. 방송 안 나오고 지방 행사만으로 평생 살아가실 건가요?
저도 처음 유튜버 안 믿고 다 쓰레기라고 말했어요. 저도 저의 짧은 생각 부끄럽네요. 욕하는 게 더 안티 크리에이터 만든다는 것을 제발 영탁씨 무조건 칭찬으로 감싸고 팬들 모으는 유튜버들 조심하세요. 그분들 조회수 늘려서 돈 10원이라도 더 벌려는 간사한 인간들인 거 아셨으면 해요. 아니면 정확하게 증거되면서 기자회견하세요. 지금 사태 점점 더 수렁 속으로 들어가서 다 털리게 되어 있어요. 영탁 찐팬분들 뱀소리까지 나오니까 좋으세요? 왜냐하면 탑6 좋아하는 국민들 많았으니까 영탁씨 이젠 좋아 보이던 것들도 혹시 다른 속셈 있어 그런 것 아닌가 하는 생각 들 때 있어요. 그전까지 단 한 번도 그런 생각한 적 없었는데. 찐팬분들이 하시는 욕들 이진호 유튜브 댓글 읽어보고 그리고 영탁씨 사재기 올리는 유튜브 댓글 읽어보고 와 그냥 입을 자동으로 막았어요. 욕도 욕도 그렇게 심하게 하는 분들 보고 저도 돌아섰어요. 자료 기준으로 하는 건데 망하고 너 암 걸려서 죽을 거다 이런 댓글 너무 많더라고요. 저 요즘 유튜버 댓글 보면 영탁씨 도움되는 게 아닌데 차라리 그냥 조용히 계시는 게 도와주는 것인데 차라리 그 시간에 스밍 한 번이라도 하시는 게 영탁씨 도와주는 것인 걸 몰라도 너무 모르시는 것 같아 안타까워서 댓글 달아봅니다. 팬들이 우르르 가서 쌍욕과 심한 댓글로 공격하는 거 보면서 영탁씨 이제 좋은 거 방송 안 하고 나쁜 것만 띄우겠구나 하는 생각 들더라고요. 욕하시는 분도 감정이입이 먼저라서 하는 것처럼 유튜버들도 감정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네 군데 정도 댓글 읽고 나는 느낌이랍니다. 그것도 우리 영탁님 하면서 누가 봐도 영탁님 팬이라는 것을 알 정도로 댓글을 쓰고 계세요. 솔직히 생각 없어도 너무 없어요. 욕하시려면 우리 영탁님을 빼든지 일부러 욕을 하는 사람은 무조건 영탁씨 찐팬이라는 걸 광고하고 계시니까 더 안티팬들이 늘어난다고 생각은 안 드시나요? 팬들만 노래 들으실 건가요? 기부 봉사도 아무도 칭찬 안 하고 안 좋은 이미지 덮으려고 한다고들 하잖아요. 왜 특히 대표 모질이 뭐 믿을 게 있다고 함께하는지 더 오해받게 만들어요. 그것도 소속사라고. 라며 장문의 댓글을 남겼는데요. 누군가를 좋아하면 눈에 콩깍지가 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리 분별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콩깍지가 언젠가는 빠져 진실을 마주했을 때 자신이 한 일이 어이없게도 너무나 허무하고 잘못된 일이라면 그것만큼 부끄러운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가수 영탁에 대해 개인적으로 안 좋은 감정이 있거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다만 본인도 힘든 시기를 겪어왔고 누구보다 열심히 주변을 돌보며 살아왔다는 말과 예천양조에게 한 일은 전혀 일치하지 않아 가수 영탁에 대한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이번 예천양조에서 영탁 막걸리 광고에 나온 젊은 여성분은 기존 가수 영탁과 함께 영탁 막걸리를 함께 촬영했던 분입니다. 그 분은 예천양조의 어려움을 알고 광고료도 받지 않고 광고를 찍었다고 하는데요. 가수 영탁과 너무나 대조적이어서 가수 영탁에 대해 씁쓸한 생각만이 듭니다. 아무쪼록 예천양조가 하루빨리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 새롭게 도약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가수 영탁에 대해 여러 기사를 다루면서 정말 이 사람을 좋아하는 많은 팬들은 어째서 이토록 진짜를 보려 하지 않고 진짜로 가수 영탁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를 못하는 것일까. 가까운 예로 가수 박군 관련 안 좋은 일들이 기사화되었을 때 박군 팬덤층들은 소속사를 상대로 내 가수 지키기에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내 가수 지키기를 정당한 방법으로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런데 가수 영탁에 대해 그것도 소속사 대표가 문제를 만들어 대중들과 사회적으로 인식이 안 좋을 때 그 상황에 기름을 부은 사람들이 바로 가수 영탁 팬분들이었습니다. 이전 예천 양조 측에 막대한 피해를 입혀 기업 하나를 어렵게 만드는 것은 일도 아니었는데요. 아주 만약 대기업에서 예천 양조와 같은 상황이었어도 이렇게 했을까 의문이 들 정도로 횡포와 협박 그리고 악덕 기업이라는 안 좋은 프레임을 씌워 예천 양조의 이미지를 안 좋게 만드는 일을 가감없이 했던 사람들이 가수 영탁의 팬들이었습니다. 가수 영탁이 사재기를 해서 많은 대중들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지금 오히려 대중을 상대로 진실을 왜곡하며 가수 영탁을 옹호하고 그에 반하면 욕을 퍼부으면서 가수 영탁의 이미지를 더 안 좋게 만드는 역할을 이 또한 가수 영탁 팬들이 하고 있습니다. GK튜브 영상은 가수 영탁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들도 마찬가지로 근거 있는 자료를 가지고 기사화된 내용에서 사실에 입각한 내용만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가수 영탁 팬들은 그저 가수 영탁을 옹호하기에 바빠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는 대중들에게도 악담과 비난, 그것도 모자라 욕설을 하고 있는데요. 가수 영탁은 현재 사회적으로 많은 물의를 끼쳤음에도 대중들 앞에서 사과 한 번은커녕 오히려 모르쇠를 일관하고 있으며 거기에 예천양조를 공갈 협박으로 고소를 한 상태입니다. 그것도 예천양조 측에서 가수 영탁 모친의 150억 논란을 기사화하기 전 영탁 모친에게 한 번 더 가수 영탁의 이미지를 생각해서 의견을 물어본 그 내용으로 공갈 협박했다며 형사 고소를 한 것인데요. 그렇게 말하자면 영탁 팬분들은 여러 유튜버들에게 고소를 당해도 몇 번은 당했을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욕하고 협박하고 악의적인 내용들로 도배를 하고 다니시는데 영탁 모친처럼 변호사한테 이야기하면 되는 것인지, 우리는 좀 더 성숙해져야 합니다. 아닌 것은 아닌 것입니다. 잘못했으면 사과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자숙하고 반복되는 일 없이 주의 깊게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가수 영탁을 생각하면 영세한 막걸리 회사 하나를 송두리째 망가뜨렸다는 이미지, 그것도 모친이 나서서 150억 원이라는 갑질까지 해가며 힘든 중소기업을 더 눈물나게 만들었다는 것, 거기에 음원 사재기를 통해 불법을 저질렀다는 것, 대중들의 사랑을 받아 공인이 되었음에도 정작 공인으로서 받은 사랑을 나누기보다 욕심이 앞서 갑질부터 시작해서 음원 사재기까지 한 것이 사실로 밝혀졌음에도 전혀 반성의 기미는 찾아볼 수 없다는 이 뻔뻔한 이미지만이 가수 영탁을 떠올리면 드는 생각이라는 게 너무나 안타까울 뿐입니다. 가수 영탁이 지금 방송에 왜 못 나오게 되었을까요? 영탁 팬분들이 악담을 퍼부으며 욕하는 유튜버 때문인가요? 아니면 가수 영탁을 섭외하지 않는 방송국 때문일까요? 분명한 이유 한 가지는 가수 영탁이 잘못을 했기 때문입니다. 가수 영탁의 끊임없는 소음으로 인해 더 이상 가수 영탁을 방송에서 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가수 영탁을 사랑하는 많은 팬분들은 진짜 가수 영탁을 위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눈에서 콩깍지를 빼고 명확한 시야로 문제를 볼 수 있어야 해결 방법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주 잠깐 일어난 문제를 부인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숨는다고 얼굴만 땅에 박는 타조처럼 어리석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수 영탁이 말한 것처럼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순 없습니다. 사필귀정이라는 깊은 뜻이 있는 말을 쓸 만큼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가수 영탁이 할 일은 대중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자숙하는 일입니다. 가수 영탁 팬분들의 개념 없는 행동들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닌 가수 영탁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브랜드 평판 하나만 보아도 대중들이 가수 영탁으로부터 돌아선 것이 너무나 극명하게 보입니다. 예천 양조 측의 대리점을 공짜로 내달라면서 그렇게 내어주면 영탁 팬분들이 와서 매출도 올려줄 테니 두어 군데 내어주라던 영탁 모친이나 영탁 팬들의 마음을 이용하여 돈벌이하는 유튜버들이나 뭐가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팬 한 명이 그릇된 팬심으로 사랑을 외치는 수천 명의 팬들보다 가수 영탁을 위해서는 진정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임을 기억하시길 바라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소신 있는 영상의 큰 응원과 힘이 됩니다. 따뜻한 하루 되세요.